아, 오늘은 삼십 일 인천국제마라톤 하프 대비해서 롱런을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아, 거리는 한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시간 한 세 시간? 그래서 심박은 이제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어, 그냥 슬로우로 한번 예-, 해볼 예정이고, 거리하고 시간을 한번, 어, 세 시간 정도로, 세 시간 전후로. 지금 온도는, 어, 한 사에서 오 도? 어, 아침에 좀 눈이 왔는데 좀 흐린 날씨고, 레깅스 신고, 레깅스 입고, 신발은 음, 뉴발. 이게 버전 투일 거예요 아마. 이게 벌써 이십삼 년도 신발이네. 응? 이십삼 년도 신어서 아직은 마일리지가 많이 남아있고, 아, 이렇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점 육에서 에너지젤 하나 먹고 턴합니다. 아, 롱런 할 때는 어, 이 물을 꼭 챙기세요. 네, 그래야 중간중간 보급을 또 해줘야 롱런 할 수 있으니까. 뭐 트랙에서는 두고 다녀도 상관없는데 롱런 할 때는 이런 거 베스트나 허리에 차는 거에다가 물 하나씩 넣어 다니면 훨씬 낫습니다. 자, 또 가봅니다. 자, 십삼 점 팔, 한 두 시간 음, 느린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아, 보통 여기서 이제 운동을 끝냈는데 오늘은 아, 왕복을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자, 또 출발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급하고 단백질 하나 먹고 고고. 살짝 눈이 오고 바람이 약하게 있습니다. 자, 십구 점 팔 킬로미터 반환했습니다. 두 시간 오십 분. 아이고. 자, 오랜만에 롱런 뛰어봅니다.
한 이십오 정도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이십오, 이십육 이 정도만 뛰고 어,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사 킬로미터, 아, 세 시간 이십 분. 아, 오랜만에 하프 이상 달리고 들어갑니다. 화이팅!